들어갈 거냐면 물체의 운동 중 알짜 힘이 몇일 때 얘들아? 영일 때 물체의 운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무슨 힘이 영일 때 얘들아? 알짜 힘이 몇일 때 얘들아? 영일 때. 그쵸? 알짜 힘이 몇일 때 얘들아? 영일 때 누구의 운동 얘들아? 물체의 운동. 자, 알짜 힘이 영일 때 물체의 운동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가 누구를 볼 수 있냐면 힘이 작용하지 않았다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 물체에 아무런 변화가 없을 거야. 그래서 뭐에 있는 물체는, 물체는 얘들아, 멈춰있던 물체는 평생 뭐에 있을 거고요. 멈춰 있을 거고요. 삼 미터 per sec로 굴러가던 공은 평생 몇 미터 per sec로 굴러갈 거야 얘들아? 삼 미터 per sec로 굴러갈 거야. 그랬더니 어떤 애가 선생님 운동장에 굴려놓은 공은 가다가 멈추던데요. 왜 멈추는 거야? 마찰력 때문이에요. 그쵸? 마찰력에 의해서 공이 멈추는 거지, 우리가 마찰력만 없으면 외부에서 작용한 힘이 영이 되면 결국 계속해서 삼 미터 per sec로 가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그러면 우리 누구요 얘들아? 시간, 속도, 거리의 관계들을 표와 그래프로 정리를 해볼 건데요. 우선 이러한 물체의 운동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평생 동안 암만 시간이 지나도 속도와 방향이 바뀌지 않아. 이러한 물체의 운동을 무슨 운동이라고 얘기합니까 얘들아? 등속, 직선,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얘들아? 운동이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운동이라고 얘기해요? 등속, 직선, 운동. 그치? 자, 이때 시간이 영, 일, 이, 삼으로 아무리 흘려도 속도는 삼 미터 per sec. 자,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네 번째도 계속해서 몇 미터 per sec입니까 얘들아? 삼 미터 per sec입니다. 자, 요거를요 우리가 누구로 옮겨볼 거야? 그래프로 옮겨볼 거야. 누구로 옮겨볼 거야? 그래프로 옮겨볼 거야. 요렇게 해서 그래프로 옮길 때 우리 이 단원에서 등장하는 모든 그래프는 X축이 누가 되고요? T가 되고요. Y축이 누가 됩니까 얘들아? V가 됩니다. 맞을까요? 자, 이때 무엇합니까 얘들아? 여기가 영, 일, 그 다음에 이 몇입니까 얘들아? 삼. 자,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속도는 몇 미터 per sec로 얘들아? 삼 미터 per sec로 무엇합니까? 일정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삼 미터 per sec가 일 초에 몇 미터 간다는 얘기야 얘들아? 삼 미터. 야, 그럼 이 초면 몇 미터가 있니? 일 초에 삼 미터 갔으니까 이 초면 육 미터. 삼 초면 몇 미터가 있어? 삼 미터. 그치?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V는 T분의 S, S는 브이티. T와 V를 알면 S를 구할 수 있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자, 일 초가 지났을 경우 무엇합니까 얘들아? 삼 미터 per sec 곱하기 일 초. 그래서 몇 미터 얘들아? 삼 미터. 이 초가 지나면 삼 미터 per sec 곱하기 몇 초? 이 초. 그렇지, 육 미터. 결국 삼 초가 지나면 몇 미터 얘들아? 구 미터 해서 자, 그래프의 X축과 Y축을 곱하면 그래프 아래에 넓이가 나오고 이 넓이가 의미하는 게 S는 무슨 T 얘들아? 브이티 해서 이동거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얘들아? 있죠. 자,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요거를 이제 누구 그래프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얘들아? T 무슨 그래프 얘들아? S 그래프로 바꿀 수 있어야 되죠.
일, 이, 몇, 삼을 갔을 때 일 초에 몇 미터 얘들아? 삼 미터. 이 초에 몇 미터? 육 미터. 삼 초에 몇 미터? 구 미터. 그쵸? 그래서 요렇게 해서 무엇 합니까 얘들아? 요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동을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물체가 무엇해요 얘들아? 이동거리가 발생을 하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요. 우린 중학교 때부터 그래프를 배우면 기계적으로 누구를 구하는 걸 배웠었죠 얘들아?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는 걸 배웠어요? 안 배웠어? 배웠죠. 그래프의 포인트는 기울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누구를 의미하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X축 증가량분의 누구축 증가량? Y축 증가량. X축이 T, Y축이 S 맞나요? 그쵸? 그래서 T분의 S가 의미하는 게 누구예요, 얘들아? T분의 S가 의미하는 게 누구예요? 속도 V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V가 돼요. 그래서 기울기가 급하면 속도가 빠르다. 기울기가 완만하면 속도도 무엇하다 얘들아? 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됐나요? 지금 그래프의 기울기가 일정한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프의 기울기가 몇 미터 per sec로 얘들아? 삼 미터 per sec로 일정을 합니다. 어떤 애가 그러더라고. 선생님 그래프 기울기가 일정하지 않은 게 어떤 거예요? 이런 게 일정하지 않은 거 맞아요? 틀려요? 이런 게 기울기가 계속 바뀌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또 알아두셔야 될 게, 자, 그럼 얘는 그래프 기울기 없나요? 얘도 있죠. 이 친구 그래프의 기울기 어떻게 구하나요? 이 친구 그래프의 기울기 X축 증가량분의 누구축 증가량? Y축 증가량. T분의 누가 돼요? V가 돼요. 그래프의 기울기가 T분의 누구예요 얘들아? V. 누구를? 속도를 누구로 나눴어? 시간으로 나눴어. 미터 per sec를 sec로 나눴어. 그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미터 per sec 제곱이 의미하는 게 누구예요 얘들아? 가속도 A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속도 변화량을 누구 변화량으로 나눴어 얘들아? 속도 변화량을 시간 변화량으로 나눴는데 문제는 얘가 속도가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시간이 삼 초가 지나는 동안 Y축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Y축이 일정해. 맞죠? 그래서 Y축의 변화가 없어. 따라서 이 물체는 가속도가 몇이야 얘들아? 영이야. 여기까지 하면 순간적으로 헷갈려요. 가속도가 영이야? 그럼 이 물체는 멈췄나? 아니요. 속도가 삼 미터 per sec고 가속도가 몇이에요 얘들아? 영이에요. 속도 변화가 없는 거지 속도가 없는 게 아닙니다. 맞죠? 따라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거, V는 몇이고요 얘들아? 삼 미터 per sec고요. A가 몇인 거예요 얘들아? 영인 거예요. 그래서 이 물체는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치? 그래서 갑자기 문제를 해석하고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다가 가속도에서 혼선이 오는 거야.
그래서 애들이 저기서 멈췄다라고 잘못 체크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동시에 따라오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시간에 따른 무슨 그래프? 가속도 그래프. 변화가 있으려면 뭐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까? 힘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티에이 그래프와 티에프 그래프가 동시에 나오게 되는데요. 다시 말하지만 무엇합니까 얘들아? 가속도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얘들아? 없어요. 영이에요. 왜요? 알짜 힘이 몇이기 때문입니까 얘들아? 영이 돼요. 아무 힘도 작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얘네들의 누구요 얘들아? 등속 직선 운동의 이동거리를 구할 때 시간 곱하기 누구요 얘들아? 속도를 하면 몇이 됩니까 얘들아? 영. 이렇게 곱하면 삼 미터. 요렇게 곱하면 몇 미터? 육 미터. 요렇게 곱하면 몇 미터가 되죠? 구 미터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표만 보고도 이 표를 완성할 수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속도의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얘들아? 없다. 그러면 이때 이 그래프에서 여러분들은요, 자동으로 지금까지 배웠던 누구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얘들아? V는 T분의 S, S는 그냥 무슨 T 얘들아? 브이티의 공식을 그대로 갖다 써주셔도 됩니다. S는 무슨 T 얘들아? 브이티. S는 무슨 T 얘들아? 브이티. 이런 운동이 누굽니까 얘들아? 에스컬레이터 또는 무빙 워크 이런 것들이 여기서 컨베이어 벨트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등속 직선 운동을 하죠. 가끔가다 애들이 실수해오는 거, 엘리베이터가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라는 거야. 야, 엘리베이터는 올라가면서 뭐해져? 빨라지지. 그 다음에 멈추면서 뭐해져? 느려져요. 그치? 움직이기 시작할 때 빨라지고 멈출 때 점점 느려지죠. 그래서 걔는 등속 직선 운동이 아닙니다. 됐을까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요런 내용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교재에서요, 지금 그래서 뭘 좀 봐주셔야 되냐면 백십 페이지 사 번 문제. 백십 페이지 사 번 문제 보면 등속 직선 운동 그래프를 있는 대로 고르래요. 등속 직선 운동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하면 이 네 개 그래프를 모두 골라줄 생각을 하셔야 돼요. 티브이 그래프, 티에스 그래프, 티에이 그래프, 티에프 그래프. 그런데 여기서는 무슨 그래프가 있어요, 얘들아? 위치와 속도와 가속도가 있어요. 그쵸? 그런데 가속도 그래프 두 개가 둘 다 가속도가 있는 그래프예요. 등속 직선 운동 가속도가 없으니까 미음도 비읍도 해당되지 않아요. 자, 위치 변화는 증가하고요. 속도는 무엇하죠? 일정하죠. 그래서 등속 직선 운동 그래프를 고르시오. 누구누구 고르셔야 돼요, 그 그래프에서. 어, 누구누구? 니은, 그 다음에 디귿. 이렇게 골라주셔야 되죠. 됐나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옆에 페이지 백십일 페이지에 사 번 문제 보세요. 그림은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냈어요. 영에서 이 초 사이의 속도가 뭐해졌어요?
증가했죠?
증가했어.
그러면 여기서는 힘이 작용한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아요.
이에서 사 초 구간에 속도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물체 안 움직인 겁니까? 움직인 겁니까?
음식.
움직인 거예요. 가속도가 영인 거지. 맞아요? 희원아, 책 보셔야 돼요. 영에서 이 초 동안 이동거리는 이십 미터이다. 영에서 이 초 동안 이동거리는 이십 미터이다. 야, 티비 그래프 아래의 넓이가 무슨 거리라고 그랬어? 이동거리라고 그랬지? 티비 그래프 아래의 넓이가 무슨 거리라고 그랬어? 이동거리라고 그랬어.
이동거리.
그런데 티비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구간에서는 그래프 아래의 넓이가 사각형이야, 삼각형이야?
삼각형.
삼각형이야. 그러면 이 곱하기 십 곱하기 몇 분의 몇 하셔야 돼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하셔야 되죠. 그래서 영에서 이 초 사이에 이동거리 이십 미터예요, 십 미터예요?
십 미터.
십 미터예요. 영에서 이 초 동안 가속도의 크기, 가속도 어떻게 구하라고 그랬어? 나중 속도에서 무슨 속도 빼? 처음 속도 빼. 그치? 그 다음에 시간으로 나누라고 그랬어. 십에서 영 빼면 몇이야? 십. 그걸 몇 초로 나눠? 이 초로 나눠. 그래서 몇 미터 per sec 제곱이 돼?
오 미터 per second.
오 미터 per sec 제곱. 그래서 니은 맞아. 사에서 육 초 동안 가속도의 방향, 그래프의 기울기가 반대로 바뀌죠. 그러면 이때 가속도의 방향이 물체의 움직이는 방향과 무슨 방향이야? 반대 방향인 거 맞아요? 틀려요? 반대 방향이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도 어느 페이지로 넘어가냐면요, 백십사 페이지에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누구와 누구로 갑니까 얘들아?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
중력과 누구로 들어가요? 역학적 시스템으로 넘어가요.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에서 선생님은 지금 중력을 다음 시간에 설명할 거예요. 이 내용이 엄청 많죠. 자, 그래서 먼저 누구에 대한 운동부터 할 거냐면 중력에 의해서 물체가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할 거예요. 아까 알짜 힘이 몇일 때 물체의 운동을 우리가 했어? 영일 때 물체의 운동을 했죠. 이번에는 알짜 힘이 몇일 때 얘들아? 알짜 힘이 무엇하게 얘들아? 일정하게. 어떻게 작용할 때? 계속 무엇하게 얘들아? 작용할 때 물체의 운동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요 무엇을 할 수 있어요 얘들아? 내가 니네들을 밀어. 일정한 힘의 크기로 계속 밀 수 있을까? 아니야. 사람이 힘을 줄 때 처음 물체가 내 손과 무슨 물체가 닿을 때부터 내가 이 물체에 내 손이 있는 깊이 그대로 들어갈 때까지 계속 힘의 크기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뀝니다. 그래서 알짜 힘이 일정하게 계속 작용하는 경우는 뭐밖에 없어요, 얘들아? 지구 전체에 작용하는 모든 물체들의 무슨 력, 얘들아?
중력.
중력밖에 없습니다. 무슨 력밖에 없어요, 얘들아?
중력.
중력에 의한 물체의 운동밖에 없어요. 자, 이 중력에 의한 물체의 운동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짝 볼게요. 우리 누굴 볼 수 있냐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공을 지금 공중에 잡고 있어요. 잡고 있으면 공이 멈춰 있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얘는 현재 몇 미터 per sec예요, 얘들아? 영 미터 per sec예요. 그런데 일 초 동안 중력이 이렇게 한번 작용했더니 물체가 밑으로 무엇합니까? 떨어지면서 속도가 발생했고 이때 몇 미터 per sec 얘들아? 십 미터 per sec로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 얘기는 중력 일 초 동안 작용한 것에 대해서 몇 미터 per sec가 증가했다는 얘기야, 얘들아? 십 미터 per sec가 증가한 거 맞아요, 틀려요?
십 미터 per
맞죠? 그런데 이 물체가 자유낙하하는 동안 계속해서 이 물체는 같은 크기의 중력이 같은 시간 동안 작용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
맞죠? 또 일 초 동안 작용한 중력의 크기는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힘의 크기에 대해서 역시나 얼만큼이 빨라져, 얘들아? 십 미터 per sec만큼 추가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 결과 십에서 십이 추가됐으니까 몇 미터 per sec가 될까요? 이십 미터 per sec가 됩니다.
이십 미터
무슨 뜻이에요? 일 초에 이십 미터를 간다는 얘기예요. 맞나요? 그러면 일 초에 이십 미터니까 요거 이동거리의 몇 배만큼 얘들아? 두 배만큼 떨어지는 거 맞아요, 틀려요? 두 배만큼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물체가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되죠. 여기 왔을 때 몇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야? 이십 미터 per sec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런데 중력이 한 번 더 작용해요. 그러면 여기서 또 몇이 추가되죠, 얘들아? 어, 역시나 십 미터 per sec가 추가되죠. 그래서 결국 공은 몇 미터 per sec가 될까요? 삼십 미터 per sec가 되고요. 삼십 미터 per sec는 일 초에 삼십 미터 간다는 거니까 저거의 몇 배, 얘들아? 세 배만큼 떨어지고 공이 바닥에 도달합니다. 문제에서 바닥에 도달할 때 이 공의 속도를 구하시오라고 했더니 어떤 놈이 뭐라고 썼어? 영 이렇게 써온 거야. 바닥에 도달하기 직전 무엇이야, 얘들아? 가장 빠른 속도를 물어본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바닥에 도달할 때 이제 삼십 미터 per sec가 됐단 얘기야. 됐을까요? 자, 그러면 이 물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속도가 뭐해지는 운동을 합니까, 얘들아? 빨라지는 운동을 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런데 시간당 빨라지는 속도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십, 십, 십씩 똑같은 속도만큼 빨라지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
맞죠. 변하는 속도가 일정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무엇이다 라고 얘기합니까, 얘들아? 등, 가, 소, 도 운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운동이라고 얘기해요, 얘들아? 등가속도 운동.
등가속도 운동.
무슨 운동? 등가속도 운동.
등가속도 운동.
그래서 얘를 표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표를 정리를 해보면 누가 나와요, 얘들아? 시간 T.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속도 V. 그 다음에 이동거리 S. 자, 영, 일, 이, 삼이 있을 때 처음엔 속도가 영이고요. 두 번째 십 미터 per sec. 자, 그 다음에 이십 미터 per sec, 몇 미터 per sec가 됩니까?
삼십 미터
삼십 미터 per sec. 이동거리 S를 구하시오라고 했을 때 아까처럼 그냥 브이티를 곱해서 가능하냐라는 거야. 아까 물체의 운동이랑 같은 운동이야, 다른 운동이야? 다른 운동이야. 아까 속도가 일정했고 이번에는 가속도가 일정해. 그리고 속도는 뭐해지고 있어? 속도는 뭐해지고 있어? 빨라지고 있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요거를 우리가 누구로 그려볼까? 그려볼까, 얘들아? 그래프로 그려봅시다.
요거를 누구로 그려 얘들아? 그래프로 그려볼게. 자, 무슨 그래프가 있을까? 먼저 당연히 무슨 그래프가 있어요 얘들아? T, V 그래프가 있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영 몇이 돼요? 일, 그 다음에 이 몇이 됩니까? 삼이 되고요. 자, 얘네들의 속도는 십, 그 다음에 몇이 돼요? 이십, 그 다음에 몇이 돼요? 삼십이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무엇합니까 얘들아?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아까랑 다르게 사각형이야 삼각형이야? 삼각형이야. 사각형이야 삼각형이야?
삼각형,
삼각형이야. T 그래프 아래의 넓이는 무슨 거리라 그랬어? 이런 T 그래프, 티브이 그래프 아래의 넓이가 무슨 거리라 그랬어? 물체, 그렇지, 이동거리 맞죠? 그런데 얘는 사각형이 아니라 몇 각형이야?
삼각형,
삼각형이야. 그러면 일 곱하기 십 곱하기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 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요만큼이야. 그럼 몇 미터 이동한 거야? 오 미터.
오 미터,
맞죠? 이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분의 일. 이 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몇이 되는 거야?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삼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분의 일. 삼 초 동안 총 이동한 거리는 몇 미터가 되는 거야? 사십오 미터 맞아요?
이십오 미터,
틀려요? 맞죠? 지금 이동거리의 폭이 계속 바뀌는 게 보이나요? 그쵸? 그래서 우리 누굴 볼 수가 있냐면 이제 무슨 그래프를 그릴 거야 얘들아? 티에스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우리 티에스 그래프는 통합과학에서 가르치지 마시오야. 그런데 이걸 배우는 게 개념이 훨씬 더 명확해져. 일, 이, 몇이 됩니까 얘들아? 삼. 자, 이때 이동거리 S 일 초일 때 몇 미터 갔어 얘들아? 오 미터.
오 미터,
이 초일 때 몇 미터를 갔어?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삼 초일 때 몇 미터를 갔어?
사십오 미터.
사십오 미터를 갔죠. 그래서 우리 요 그래프를 요렇게 해서 보시면요. 그래프를 요렇게 해서 보시면요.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 맞아요? 틀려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됐을까요? 그쵸? 요렇게 그려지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거리가 점점 증가하고요. 그래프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모해지고 있어요. 얘들아, 급해지고 있죠. 티에스 그래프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누가 됩니까? 티에스 그래프의 기울기는 바로 X축 증가량분의 Y축 증가량이 T분의 S니까 속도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아요.
속도가 점점점 모해지고 있어요 얘들아. 빨라지고 있는 거 맞아요?
빨라지.
틀려요? 맞죠? 그래서 영, 십, 이십, 삼십으로 점점 빨라지는 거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래프의 넓이 어떻게 구했어 얘들아? X축 증가량분의 Y축 증가량 곱하기 몇 분의 몇으로 했어?
네.
이분의 일 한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우리 이동거리 누구를 구하는 공식 얘들아? 이동거리 S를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무슨 T였어 얘들아? 브이티였어.
브이티,
이분의 일 무슨 T였어 얘들아? 브이티.
브이티,
원래 아까 S 구하는 공식이 브이티였죠? 그런데 등가속도 직선운동은 앞에 이분의 일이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이분의 일 무슨 T야 얘들아? 브이티야.
브이티,
이분의 일 무슨 T야 얘들아? 브이티. 됐을까요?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것도 너무 쉽지 않나요?
우리는 원래 S는 브이티를 알고 있었던 거고요. 그러면 오늘 더 배운 건 이분의 일 브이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V를 구하는 공식을 몇 개 알려줬어요? 두 개 알려줬어요. V는 T분의 누구하고? S하고. V는 무슨 T?
에이티.
그렇지! 이제 생각나지? 에이티. 이렇게 두 개 가르쳐줬어. 그래서 얘는 아니고요. 문제에서 A를 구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A는 내가 뭐 알려줬어? M분의 F 알려줬어? 안 알려줬어? M분의 F 아까 알려줬죠? 이걸 이용해서 A를 구한 다음에요. V 대신 에이티를 대입하는 문제가 나와요. V는 다시 무슨 T?
에이티.
에이티. 이 에이티를 V를 안 줘, 시험 문제에서. 그러니까 V 대신 누구요, 얘들아? 에이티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이동거리 S는 이분의 일 무슨 T제곱이 되는 거야? 에이티제곱.
에이티 제곱.
그렇지. 이걸 증명 안 하고 어떻게 외우니? 증명 안 하고 외워가지고 문제 어떻게 적용하니? 증명 안 하면 못합니다. 다 그려보셔야 돼요. 이분의 일 브이티, 이분의 일 에이티제곱. 이분의 일 브이티, 이분의 일 무슨 T제곱? 에이티제곱.
제곱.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동거리 S 이제 채워봅시다. 자, 곱하고 곱하고 이분의 일 영, 곱하고 곱하고 이분의 일 오 미터, 곱하고 곱하고 이분의 일 이십 미터, 곱하고 곱하고 이분의 일 몇 미터 얘들아? 사십오 미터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얘들아? 맞죠?
맞아요.
이 증명을 해야 이러한 물체의 운동에서 내가 어떤 공식을 쓸지 결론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죠. 이동거리 누구는요 얘들아? S는 어떻게 구해요 얘들아? 이분의 일 무슨 T 얘들아? 브이티. V를 안 줄 거라고 이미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이분의 일 무슨 T제곱 얘들아?
에이티 제곱.
에이티제곱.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대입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의 세트, 다음 물체의 등가속도 운동에 관련된 그래프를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티에이와 누구요 얘들아? 티에프까지 세트로 머릿속에 넣어주셔야 되죠. 이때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거, 이 그래프에서는 기울기가 발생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래서 그래프에 누구요 얘들아? 기울기. 다시 말하지만 티브이 그래프에서의 기울기는 T분의 V. 시간 변화량분의 속도 변화량. 따라서 가속도 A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가속도 A가 일정해요? 일정하지 않아요? 일정하네요. 맞죠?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얘기하고요. 가속도가 무엇해요? 일정해요. 자, 가속도가 일정하다라는 건 작용한 알짜힘도 무엇하다 얘들아? 일정하다. 지구에서 이 등가속도 운동이 가능한 건 사실 중력밖에 없고요. 요걸 우리가 무슨 낙하 운동이라고 얘기해요 얘들아? 자유낙하 운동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공중에서 물체를 떨어뜨리면 다 요딴 식의 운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됐을까요? 어, 요렇게 돼요. 자, 그러면 잠깐만 한 번만 잘랐다 갈게.
그 다음에 여기까지 봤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뭘 좀 봐주셔야 되냐면요. 요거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를 할 건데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에 대한 걸 볼 거야. 어, 무슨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얘들아?
수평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자, 지금 얘는 자유낙하 운동이거든요. 자, 수평 방향으로 공을 무엇 할 거야 얘들아? 던질 거야. 자, 그러면 두 번째 수평 방향으로 던진 공의 운동. 수평 방향으로 던진 누구요 얘들아? 공의 운동 봅니다. 얘랑 같은 높이에서 던졌다고 할게요. 얘랑 같은 높이에서 수평 방향으로 선생님이 던졌어요. 그러면 이 물체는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요 안 가요? 가죠. 근데 공중에서 던졌어요. 그럼 이 물체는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가면서 무슨 역을 받아요?
중력.
그렇죠. 우리 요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을 자 일단 외우세요. 연직 방향이라고 하거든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건데 연직 방향으로 무슨 역을 받아요 얘들아? 중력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공이 어떤 운동을 하게 되냐면요. 오른쪽으로 무엇하면서 얘들아? 가면서 밑으로 무엇합니까 얘들아? 떨어지는 일이 벌어져요. 자, 오른쪽으로 무엇하면서 얘들아? 가면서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자, 양쪽의 운동을 모두 반영을 하는 거고요. 여기 있었다가 여기 있었다가 여기의 위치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공의 위치 변화를 우리가 무엇 했더니 얘들아? 그렸더니 무슨 운동이 나타납니까 얘들아? 포물선 운동이 나타납니다. 무슨 운동이 나타나요? 포물선 운동이 나타나요. 됐을까요? 자, 분석해 봅시다. 무슨 방향이요 얘들아? 수평 방향이요. 이 수평 방향으로 시간당 이동거리를 봤더니 시간당 공의 위치 변화하는 이동거리의 크기가 똑같아 안 똑같아 얘들아? 똑같아.
똑같아요.
수평 방향은 내 손을 떠난 뒤로는 힘이 작용해 안 해? 안 해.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운동을 하는 거야 얘들아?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무슨 운동을 해 얘들아? 직선 운동을 하는 거야.
직선.
우리 오늘 등속 직선 운동 배웠잖아. 등속 직선, 직선 운동을 수평 방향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를 몇 미터 per sec로 던졌다? 사 미터 per sec로 던졌다. 그럼 얘는 시간당 계속 구간별 몇 미터씩 이동하는 거야 얘들아?
사 미터 per second.
사 미터씩 이동하는 거야. 됐을까요? 자, 연직 방향으로 볼게요. 어느 방향 얘들아? 지구의 중력인 연직 방향을 보면 아래쪽으로 어떤 운동을 하나 봤더니 얘네들의 이동거리가 얘네들의 이동거리가 이동거리가 점점 길어지는 이것과 같은 양상을 보이는 거 맞아요 틀려요 얘들아? 맞네요. 연직 방향으로는 어떤 운동을 합니까 얘들아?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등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됐을까요? 어. 여기서요, 중력이 세 번 작용했어요. 삼 초 만에 자유낙하했어요. 얘도 삼 초 만에 자유낙하했어요. 그러면 무엇합니까 얘들아? 둘이 선생님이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A공, 얘를 무슨 공 얘들아? B공. 둘이 무슨 높이에서 출발했어? 같은 높이. A는 그대로 떨어뜨렸고 B는 수평 방향으로 던졌어. 그런데 둘이 낙하한 이유는 무슨 력 때문이야?
중력.
중력 때문이지. 중력 때문에 낙하했어. 그러면 무슨 법칙에 의해서 얘들아? 가속도 법칙에 의해서 결국 둘은 어떻게 낙하해요 얘들아? 동시에 낙하해요. 선생님 얘 수평으로 던졌는데요. 네, 수평으로는 수평대로의 운동을 유지하고요. 떨어지는 이유는 무슨 력 때문이에요 얘들아? 중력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얘와 같은 운동을 해요. 그래서 같은 높이에서 출발했으면 에이비는 어떻게 도달합니까? 바닥에 동시에 도달해요. 에이비는 바닥에 어떻게 도달해요 얘들아? 동시에 도달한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됐을까요? 자, 그런데 지난번 시험에서도요, 세 명인가 이걸 틀려왔어요. 완자에도 문제가 있고 기, 저기 뭐지 기출픽에도 있거든요. 엄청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데 계속 틀려오는 거야. 내가 방금 얘기했죠. 둘이 무슨 높이에서 출발할 경우?
같은
같은 높이에서 무엇할 경우 얘들아? 출발할 경우. 자, 출발할 경우 바닥에 누가 무엇한다 얘들아? 먼저 무엇하는가 얘들아? 먼저 도달하는가? 먼저 도달하는가? 됐을까? 누가 먼저 도달한다 그랬어 얘들아? A와 B는 동시에 도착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왜요? 연직 방향으로 오로지 무엇이에요 얘들아? 중력 가속도가 같기 때문입니다. 맞죠? 그런데 무엇하냐면 바닥에 무엇 했을 때 얘들아? 바닥에 무엇 했을 때? 도달했을 때 무엇이요 얘들아? 속도는 누가 더 빠른가 이런 문제를 물어봐요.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 얘네 둘은 운동을 멈춰요 안 멈춰요?
오
멈춰요. 얘 몇 미터 per sec를 찍고 멈춥니까? 삼십 미터 per sec 찍고 멈춰, 멈추죠.
삼십이 미터 per
얘도 똑같아요. 몇 미터 per sec를 찍고 멈춰요 얘들아? 삼십 미터 per sec를 찍고 멈추는데요. 수평 방향으로의 운동도 멈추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의 운동인 사 미터 per sec도 동시에 찍으면서 멈춰요. 그래서 얘는 바닥에 도달했을 때 몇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야? 그렇죠.
삼십사 미터
삼십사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야. 그럼 바닥에 도달했을 때의 속도는 A보다 누가 더 빨라?
B
B가 더 빠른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거를 수업 시간에도 강조하고 나온다고도 얘기를 했고 완자에도 얼마나 많이 등장했는데 결국은 한 세 명 정도가 틀려. 그냥 있는 그대로 낸 거야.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 쉽게 낸 거야. 맞죠? 조심해서 잘 알아두시고요. 이런 문제가 나와요. 야, 수평 방향으로의 그러면 이 공이 운동했던 이동거리는 몇 미터니? 라고 나와요. 수평 방향은 등속 직선 운동이죠. 그러니까 이동거리 S는 그냥 누구로 구하시면 돼요, 얘들아?
V T
브이티로 구하시면 돼요.
연직 방향으로 얘가 자유낙하한 높이는 몇 미터니? 나와요. 그러면 얘는 이동거리 S는 이분의 일 무슨 t 얘들아? 브이티. 또는 이분의 일 무슨 t제곱?
에이티 제곱.
그렇지. 이거로 구해주는 거야. 여기는 브이티, 여기는 이분의 일 무슨 t제곱 얘들아?
에이티 제곱.
에이티제곱. 알겠죠? 어, 진짜 디테일하게 다 설명했어요. 자, 우리 아직 다 설명하지 못한 일부 중력과 이제 자연 현상이 있거든요. 그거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하고 문제풀이를 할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완자랑 기출책 숙제를 해오셔야 돼요. 알겠죠? 음.